기도의 사람들 베드로. 하나님께서 도르가를 생명으로 살리기 위한 베드로의 기도에 응답하심. 그들의 슬픔을 보았을 때에 사도의 마음은 동정심으로 감동되었다. 그리하여 그는 울고 있는 친구들을 방에서 내보내도록 지시하고 무릎을 꿇고 도르가에게 생명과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도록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다. 그는 시체를 향하여 말하기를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다. 도르가는 교회에 크게 봉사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를 원수의 땅에서 도로 찾아내어 그의 솜씨와 힘으로 계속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게 하심이 합당함을 아셨고 또한 이 일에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심으로 그리스도의 사업을 굳게 하려 하셨다. 하나님께서 도르가를 생명으로 살리기 위한 베드로의 기도에 응답하심. 그들의 슬픔을 보았을 때에 사도의 마음은 동정심으로 감동되었다. 그리하여 그는 울고 있는 친구들을 방에서 내보내도록 지시하고 무릎을 꿇고 도르가에게 생명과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도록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다. 그는 시체를 향하여 말하기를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다. 도르가는 교회에 크게 봉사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를 원수의 땅에서 도로 찾아내어 그의 솜씨와 힘으로 계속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게 하심이 합당함을 아셨고 또한 이 일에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심으로 그리스도의 사업을 굳게 하려 하셨다.